움직이지 마. 아빠 사진을 못 찍겠잖아.
부자까지.
이제 이쁜 모습. 아빠한테 하트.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 공주님, 아빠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 야, 아빠 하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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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자꾸 이럴 거야. 은채 물고기 아까 애들 어디 있지? 은채 핸드폰도 있어요?
네.
핸드폰 몇 개 있어요?
내야 똑같지.
똑같네. 이야.
아, 나 분홍색이야.
은채 핑크색이야?
네.
아빠 핑크 하고 싶어요.
안 돼. 아빠는 검은색, 노란색이잖아.
아빠는 검은색 싫어.
어, 검은색 좋잖아.